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여보세요. 무슨 일이시죠?
다음 주 촬영 때문에 연락을 드렸는데.
근데 제가 제안 하나 하고 싶은데 맨정신으로 하면 마음속에 있는 얘기가 솔직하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우리 술 먹방으로 하면 안 돼요?
아, 네네. 네.
지금은 무슨 시간?
한 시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 거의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가 지금 지나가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상반기도 결산해보고 술 먹으면서 진솔한 그 매니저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자 저희가 서울까지 왔습니다.
네. 어휴, 고생하셨네.
네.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냉정하게.
냉정하게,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솔직히 부지님 일 등.
오케이, 오케이.
아, 솔직히 부지님이 일 등이에요.
헌터님?
응.
어.
아니, 다 여쭤볼 거예요. 잠깐만.
어, 헌터 일 등.
헌터 일 등.
그 다음 나.
<laughs> 그러면 솔직히 일, 일 위와 이 위.
아, 저도 부지님 실제로 뵀었을 때 어, 진짜 잘생기셨더라고요. 키도 크시고 체격도 진짜 좋으시고 옷, 옷빨이도 되게 잘 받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부진이 약간 저 뭐냐 남자의 저 호불호 갈리는 그 얼굴이라던데. 난 호불호가 없이 다 약간 그러고.
<laughs>
형은 사모님 스타일.
오케이. 아, 일단은 첫 번째 부지님, 이 위는요, 그러면?
이 위는 솔직히 뭐 제가 다른 분들 다 보진 않았지만 이 위는 저인 것 같은데.
네. 네? 네? 이사님 딸, 딸, 딸의 남자친구, 딸의 결혼 상대로 얘 데리고 오면 난 진짜 어떻게든 뜯어 말릴 거다.
응. 응. 응.
저는 열심히 삽니다.
아니 나는 우리 딸을 얘 소, 저기 실제로도 그런 얘기 했어 와이프랑.
장인어른, 아버님, 아버님. <laughs>
나는 만약에 우리 딸이 현준이랑 사귄다 그러면 나는 찬성이라고.
네.
근데 말씀을 왜 그렇게 더듬으세요?
<laughs> 아이고, 어떤 점이 좋아서요?
얘기 몇 번 했었어.
있어요. 그 남자들만의 그 있어요.
응.
잘해요?
잘해요? 아, 뭘?
뭐, 뭘 잘해?
아니, 아니, 아니. 일을, 일을.
뭘, 뭘 잘해?
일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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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현재 모든 파이팅이 넘치지.
잘하지. 어, 저는 뭔, 뭔 일이든 열심히 하고 잘해요.
그래. 야, 일, 일 열심히 하지.
음.
보면 자립심 좋지.
네.
님 한번 하세요.
<laughs>
어. 안 돼.
새끼 내 성격.
빈티지를 한동안 꽤나 좋아했던 사람으로서 나는 빈티지를 제외하면 나머지는 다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죠?
페레가모.
어.
페레가모?
네.
그건 시계가 아니야.
구찌.
그건 시계가 아니야.
루이비통, 탕브루, 탕브루.
어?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말고.
아, 근데 저 최근에
이거 이사님 나랑
티소.
그러니까 지금 뭔가 기준이 있어.
시계는 그래도 시계 브랜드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맞아.
음.
어
로즈모 어때, 로즈모?
그거는 안 되고.
<laughs>
미도.
어?
차라리 로만
미도.
어, 나는 미도는
로만
아, 로만손 괜찮지?
되게 인정해.
로만
나도.
로만손.
미도, 라도 이런
로만
음.
브랜드는 인정을 하는데 이게 이제 중명품 세컨 브랜드라서 우리가 취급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갈 길이 좀 멀고, 뭐 까르띠에, 불가리까지는 괜찮지만 뭐 루이비통, 구찌 이런 건 그냥 쓰레기라고
음.
그죠.
생각하고.
로만손 어때요?
오이, 그냥 오이엠이니까.
로만손은 그냥 국내 브랜드니까 그냥 저기 가 있으면 돼.
아,
뒤에, 뒤에서 언제쯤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하고 쳐다보고 있으면 되는 거고.
음.
아니 위탁 받으세요?
안 봐도.
<laughs> 시계 브랜드잖아요.
왜요?
시계 브랜드잖아요.
우리는 한국 시계 거래소 하이시간인데?
그거 한국 건데.
로만손 한국 건데.
이사님 생각한 제일 밑에, 그래도 여기 밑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여기 밑으로 도저히 안 되겠다.
태그호이어? 네.
근데 왜 자꾸 이게 태그 얘기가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나는 아니지.
태그가 제일 밑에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우리가 튜더도 받고 있는데 왜 태그가 더 밑이라고 생각해?
야, 형준아, 너 미친 거 아니야? 야, 이거는.
개알이야.
너 이 새끼, 너 이 새끼 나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개알이야, 개알이.
아, 만약에 쉬셨어요. <laughs>
아니, 튜더도 있는데 왜
전 튜더 태그호이어가 좀 더 밑이라고.
아, 그러면 여기서 자기가 생각하는 마지노선 한 번씩 얘기하죠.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궁금하다.
난 태그.
태그.
태그에서 근데 오토매틱이어야 돼. 쿼츠 안 돼.
음.
어.
저도 태그 같아요.
태그?
태그, 태그, 태그가 가장
태그?
아, 잠시만.
마지노선인데.
그, 그 뭐였죠? 저 그, 이거 박아냈던 거, 저거. 그, 파텍처럼 했는데 막 다 빠진 거 그거 뭐였죠?
뭐, 손오, 손오공이에요? 아, 그러면 각, 그, 자기 특기 있어요? 매니저님들? 각자가 잘하는 거?
특히?
잘생겼다 이런 거 말고, 진짜 그 시계로 봤을 때.
시간 맞추기.
<laughs> 아, 제일 잘해요?
용두 밥 주기. 시계 밥 주기.
제일 잘해요?
예.
제일 잘해요? 저희 하이시간 매니저들 중에서?
제일 잘해요. 예.
저는 잘하는 거 있어요.
뭐요?
Hand winding.
아, 이거를 그냥?
아, 근데 아니, 한쪽씩. 두 개요?
네.
이거 약간 뭔가 야한데.
시계는 대부분 다 비싸고 고가잖아요. 명품 브랜드니까.
음.
근데 본인들 머릿속에 생각하는 금액과 우리가 알려주는 시세의 그 갭 차이가 클 때 그 괴리감.
어.
네. 근데 고객님들 중에서 진짜 심한 분들은 약간 우시는 분도 있어요.
우신다고요?
네. 우- 실제로.
아, 나 진짜 마음, 마음 아파서.
네, 실제로.
아, 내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너무 비싸서?
예. 대부분 어쨌든 되게 소중했던 자기의 시계를 처분할 때는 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쵸.
근데 내가 만약에 뭐 한 사, 오천만 원 주고 산 시계를 뭐 돈이 필요해서 팔려고 했는데, 예, 예.
어, 나 이런 사연 있는 시계 할 때 좀 힘들더라.
아,
소스 뭐 줄 거야?
그게 뭐 한 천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다고 우리가 평가를 드렸을 때, 뭐 진짜 수분 동안 말씀도 못 하시고 약간 그런,
네.
그런 것도 있어요.
예.
뭐요?
그, 파고.
음. 파고?
아,
아,
아, 헤어지고, 헤어지고.
파운, 파운.
어.
형이
시계 정리할 때
뭐 맞아.
이야기해요.
항상 좋은 스토리가 있는 건 아니잖아.
네.
그렇죠. 시계 정리하면서 고객님이랑 담배를 세, 세 대 폈어. 그 시계를 뭐 한 번밖에 안 찼대.
<laughs>
한 번이 어떤 웨딩 촬영할 때, 아, 그 웨딩 그
어.
보니까 그 안에 그 파란 색깔 테이프 있죠?
어떡해.
버클에.
눈물 닦아.
아니, 어떡해요.
아,
아, 근데 진짜 이거 시, 실화야, 실화.
어, 근데 진짜 어떡해요.
저 그때 그래서 그 웨딩 반지도 우리 손에 못 잡는 기억나 진짜.
어, 어떡해요.
아, 근데 다행히 빨리 팔아드렸어.
그, 예.
그 고객님은 얼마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거를 버리기도 그렇고 대신 이제 안 좋은 기억이니까 빨리 정리를 하고 싶은 거야.
예. 맞아.
아니, 근데 그러면 이런 거 말고 뭐 판매하거나 할 때 좀 가슴 아팠던 그런 판매 <laughs> 그런 거 없어요? 내가 팔았어. 근데 가격이 겁나 올랐어. 어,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런 거는 근데,
아니, 오르면은 나는
아, 오히려 좋아요?
더 좋지.
됐다.
아,
근데
예.
아.
고객분들도 더 좋아할 거예요.
아, 그러네요.
아니, 오르면
떨어지면 이게 문제고.
떨어지는 게 문제죠.
떨어지는
떨어지면 <laughs> 그런 적
예, 고,
사나 내
있어요?
고점에 샀다가 이제 바닥에서 파시는 분들.
네.
뭐 작년 뭐 이맘때 샀다가 지금 이맘때 가지고 오시면은 우리 <laughs> 죄인을 하지.
예, 예, 예.
아, 고객님 그때 시장은 이랬고 지금 시장은 이랬습니다.
음.
제가 죽일 노입니다. <laughs> 저를 벌하여 주시옵소서.
놈을 그냥 죽을 때까지 쳐라.
예를 들어 작년에 오버시즈나 데이토나 검- 저번에 이런 거 사놨어 나. 한 최소 칠천이었을 건데
와, 로스가 삼, 사천인데.
어 그때 우리 믿고 사갔는데 지금 정리하려고. 아, 정과장 지금 이거 얼마야? 내가 그때 한 칠천에 샀던가 이런.
저는 그때 샀던 분들 고객님들한테 믿음 안 줬어요.
<laughs>
전 진짜 이건 정확히 안 줬어요. 나중에 오를지 오를지 떨어질지 전 몰라요.
이런 식으로 하십니까?
네.
아, 근데 그 진짜
근데
진실성 있잖아.
그런 거예요.
아,
진짜
시장 상황 우리가 알 수가
아, 그러니까.
어떻게 알아?
없으니까
음.
아니 오를지 떨어질지 알았으면 나는 내 로또 사고
우리가 책임질 수 없는 말은 안 해야지.
뭐 그런 걸 다
내, 내가, 내가 다 샀지.
그쵸. 그거 알았으면은 직장 생활 안 하지.
응.
시계 사고 팔고 하지.
어, 음.
예.
어,
괜히
정상 같아요.
네.
거품을 만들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해요.
네.
맞아요.
음.
있는, 있는 대로 말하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제일 중, 어, 있는 그대로.
팩트를 포장하는 게 맞지.
담백하게.
뭐 미래를 이거 무조건 오를 겁니다 이렇게
음.
그렇지.
세일즈하는 거는
음,
어.
사기꾼이지.
음.
사기죠.
있는 그대로에서 요걸 조금 더 좋게 포장하는 건 좋은 거지만 나도 모르는 미래를 가지고
음.
그죠.
이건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런 식의 얘기들을 고객한테 하는 거는 진짜 잘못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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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세라토나.
어, 있어?
와우.
그냥.
마이너스 받잖아요.
<laughs> 최애예요?
네.
왜요?
그
아니 난, 난
어.
아,
몰라. 원래 관심 없었는데 난 그냥 내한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진짜, 어, 저거는 그냥 문신 같아요.
네?
어.
그냥 저기에 있는 것 같아요.
어.
되게 잘 어울려.
아, 무슨
네.
어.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려.
항상 그 자리에.
네.
잘 어울려.
인서트 따실래요?
<laughs> 매니저님은요?
저, 아, 저 원래는 진짜 많았었는데 최근에 봤던 것 중에 약간 소름 돋았던 시계 있었어요.
사장님.
어, 그 앞에 있잖아, 소주.
뭐요, 뭐였어요?
저 바쉐론 콘스탄틴 오버시즈 피피씨.
음.
어,
어.
아, 소름 돋을만 하죠.
진짜, 어, 진짜 아름답더라고요, 시계가.
음.
예쁜 것도 예쁜 거지만 그 광채나 그 두께나 이런 게 개인적으로 봤을 때, 어, 이거 완벽한 시계라고 볼 수 있겠다라고 할
네.
어.
정도로 약간 소름 돋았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약간 십구 금으로 표현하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멈춰!
나 최근에 봤던 것 중에는 랑에온 문페이즈.
오.
그거 괜찮아. 아, 근데 이상하게 요즘 드레스워치가 좀 땡기긴 땡기더라고.
늙어서 그래요.
개새끼가 진짜.
<laughs> 진짜 한번 싸우겠는데? <laughs> 저분?
야, 옆에 늙으신 분이 있는데 그러면
어? 형, 이거 진짜 맛있어요.
컷, 컷, 컷!
공화장님. 공화장님, 맞죠?
예, 이거는, 이건 안 돼요.
맛있.
예.
와, 형이 너무했네.
이사님 젊으신데?
늙으신 분이라 그랬어.
이사님 젊으신데? 한창인데?
어머니, 아니, 아니, 아버지, 아버지.
야, 씨발, 나 집에 갈래.
뭐 하시면 됩니다.
이사님 근데 왜 드레스워치 좋아하면 이제 갈 때까지 간 거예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여러 시계를 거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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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쳐서 결국 마지막에 드레스워치 좋아하는 거야.
맞아요.
음.
근데 그때도 나는 드레스워치가 눈에 안 들어왔었으니까 나는 그게 잘 이해는 안 됐었지. 근데 시간이 계속 지나다 보니까 결국에는 아, 이게 얘가 마음에 들었다, 얘가 마음에 들었다, 이게 계속 진화를 하다 보면 마지막엔 드레스워치로 가게 돼, 사람들이.
음. 결국에는,
근,
결국은 결론은
어,
근본이죠, 근본.
음.
어,
결론은 드레스워치로 가게 돼.
음,
근데 내 과거를 돌이켜보면 나도 처음에 시계를 어, 나도 시계 하나 사야지 이랬을 때 제일 눈에 들어왔던 게 스켈레톤이었거든.
어,
시계가 시각적으로, 예.
스켈레톤이 굉장히 눈에 들어왔다가 여기서 한 단계 발전을 하면 크로노그래프 시계를 보게 돼.
예.
음,
근데 나중에 그것도 싫어져. 그냥 일반 크로노그래프 기능이 없는 시계들.
음,
그러다 나중에는 더 시간 지나잖아.
날짜 창도 아니고
날짜창 자체도 필요 없어져.
<laughs>
날짜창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그냥 시침 분침만 있는.
어, 음,
딱, 딱 본연의.
응.
음,
계속 그런 시계를 보면서 미치겠어.
좋아서, 어,
어, 너무 좋아서. 그것도 오토매틱도 싫어.
음.
수동.
수동.
음.
알겠어요, 알겠어요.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만약에 이 영상이 조회수가 안 나온다면 과연 책임은 누구 책임일까요?
하나, 둘, 셋.